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왕 이팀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이더리움입니다. 현재 이더리움 시월 칠일 팔월 이십사일에 만든 고점을 아쉽게 상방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고점 대비 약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눌리고 있는 상황, 트럼프와 시진핑의 무역 갈등, 여기에 부실은행 공포 등 수많은 악재가 등장하는 상황, 여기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아니면 다시 하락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많은 걱정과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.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여러분의 걱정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이미 천 명이 넘는 분들께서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바운스 토큰 백 퍼센트, 라그랑주 칠십 퍼센트, 스토리 이백 퍼센트, 두들즈 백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하셨을 겁니다. 이 팀장이 말씀드린 코인들이 그동안 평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사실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역시 이 팀장의 필승 급등 히든 코인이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상단의 번호로 매매라고 두 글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더리움의 이번 하락에도 이더리움을 일만 개 이상 보유한 중형 고래, 십만 개 이상 보유한 초대형 고래들은 오히려 보유량을 꾸준히 늘려갔고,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 비트마인 역시 이번 하락에 사천억 원 이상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죠. 또 이번 하락에 도화선이 된 악재 역시 트럼프와 시진핑의 정상회담이 이미 예정되어 있다는 호재가 나왔고, 곧 미국의 셧다운도 끝날 것으로 예상되며, 무엇보다 시월 에프오엠씨에서의 금리 인하가 백 퍼센트 확률로 반영되고 있죠. 즉 최근 시장을 급락시킨 요인들이 이제는 상승 모멘텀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아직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난 게 아닙니다. 아직 미국의 셧다운이 종료된 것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. 호재라는 것은 호재가 완벽히 나와버리면 이미 그때는 시장 참여자 모두가 아는 이슈가 되고, 오히려 그때는 기대감 소멸, 재료 소멸이라고 하죠. 오히려 하방 압력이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또는 이미 너무 큰 호재라면 가격이 크게 상승한 뒤가 되겠죠. 시장에서는 항상 남보다 빠르게, 남들이 아직 갈팡질팡 매매를 고민할 때 확실한 분석과 관점으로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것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자, 그럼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뭐다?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오오팔 삼육삼삼으로 문자 매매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. 공일공 육오오팔 삼육삼삼으로 문자 매매를 보내시는 분에 한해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 이십 분에 한해 저 이 팀장이 만든, 직접 만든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기회라는 것은 항상 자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. 저도 항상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매일같이 차트 보고 이슈 분석하고 여러분들을 위한 대응 자료집을 매일매일 만들고 있습니다.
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. 이번 이더리움의 급락과 급등 구간에서 알 수 있듯 누군가는 똑같은 이더리움을 악재에 공포 매도하고 호재에 추-, 추격 매수하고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큰 손실을 계속해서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. 지금도 눈앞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이것은 어, 남의 이야기 또는 알트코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더리움처럼 굉장히 시총 이 위의 큰 종목조차도 이렇게 급락과 급등이 가능하다는 것이죠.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을 받으시고 이더리움의 흐름, 세력의 움직임, 이 팀장의 매집가 목표가를 확인하신다면 한 번의 계좌 역전도 이더리움을 통해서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 여기 써놓은 대로 시월 이십사일까지만 유효한 극비 자료입니다. 시간이 지나 이미 폭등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은 또 한 번의 기회를 놓치게 되거나 반대로 오히려 이번에 보신 것처럼 큰 손실을 입게 될 수도 있겠죠. 이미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벌써 결과를 보고 계십니다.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실제로 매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총 손실 구천만 원에서 저에게 차트 매매법을 배우고 이천 불에서 일만 불 수익, 손실금 양전 성공, 와이프 분께서도 칭찬을 해주시는 상황. 총 손실 천오백만 원, 깡통만 삼십 번, 삼백만 원으로 시작, 손실금 전액 복구 성공. 이런 후기는 정말 많습니다만 제가 딱 두 개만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도 이러한 소중한 기회를 더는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육오오팔 삼육삼삼으로 매매라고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코인왕 이 팀장이었습니다.